제보하려고 하는데요.
네네.
보장이 되나요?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그 전청조 씨,
전청조 씨에 대해서 제보를 하신다고요?
네.
뭐 예를 들면은 어떤 걸까요? 혹시 뭐 만나실 수 있으세요?
아, 그건 좀 어렵고요.
네네. 그럼 통화로만 가능하신 거예요?
네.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좀 있어가지고요.
네네. 말씀하세요.
혹시 제가 그냥 소개받은 건데 어디 기자님이세요?
제가 어디 기자님이냐고요?
네.
저를 소개받을 때 제 매체를 모르셨어요?
기자님은 맞아요? 기자님이라고만, 아, 네, 기자님이라고만 가지고
아, 그래요? 아, 네. 저 디스패치 김수정 기자입니다. 아,
다 같이 집단 고소한다고 해가지고
아, 다 같이 집단 고소하신대요? 전청조 씨를?
뭐 그런 얘기가 들려가지고요.
어, 그래요? 아, 친구셨어요?
친구된 지 얼마 안 되기는 했는데, 네.
어, 진짜요? 어, 근데 뭐 어떻게 연락을 받으신 거예요? 전청조 씨한테?
뭐 어떻게 연락 받은 건 아니고요.
음,
네, 근처에서 제가 카페 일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알게 돼가지고 제가 뭐 그 사, 걔 친한 사람한테 얘기 들었는데 언, 언중 뭐 언론중재위원회 거기 갔대요.
네. 네네. 전청조 씨가요?
네. 고소 매체마다 다 고소한다고 오늘 뭐 가신다고 가, 어제 가셨나?
않죠. 아, 오늘 가신대요? 음, 어, 진짜요?
뭐 그랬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걱정되는 건 막 저도 여기저기서 많이 얘기를 들었는데 걔가 언론 매체마다 전화해가지고 기사 내려달라 그러면 내려준다 그랬다고.
그러진 않죠. 네. 네. 그래서 내려준 매체가 있나요?
아직 모르겠어요, 그거는. 이 없으면
제보하시려는 게 어떤 부분이에요? 오늘 나갔던 사기 혐의 같은 건가요?
아니요, 피해보거나 뭐 이런 거요.
그러니까 어떤 피해요?
돈이요. 네, 제가 지금 제보를 하- 하면 저만 하는 건지 진짜 다른 사람도 제보하신 게 있는
네. 그게 왜 궁금하신 거예요? 다른 분이 제보한 거를 왜 궁금해하시는 거예요?
저, 그러니까 아, 다른 사람이 제보를 했는지가 궁금한 게 아니라 저 같은 사람이 또 있으면은 정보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뭐 혹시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 디스패치 김지우 기자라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전청조 대표님 맞으시죠?
뭐 때문에 그러시죠?
네.
저는 전 대표님 휴대폰, 이게 업무 휴대폰이시다 보니까, 이제 제가, 예, 예, 제가, 어, 이제 담당하는 직원분인데, 어, 예, 이런 부분으로 연락이 많이 온, 오기는 했습니다만, 지금 너무 이슈가 되어 있는 상태이다 보니, 뭐, 이런저런 부분으로 되게 두 분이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는 중에 있습니다.
아, 대표님이 아니세요, 지금? 아, 그럼 어떤 분이신지? 아, 직원분이세요? 네. 네네네. 네네네. 아,
그래서 우선적으로 인터뷰를 만약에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네, 저희한테 명확하게 좀 무언가를 말씀해 주시면 제가 보고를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혹시 그 여쭤보실 수 있다고 하셨는데 언제 답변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어, 저는 내일 정도에, 오늘은 두 분께서 좀 쉬고 싶으시다고 말씀을 주셨고요.
아, 그러시구나. 네네네. 아, 네네.
네네. 그래서 내일 정도에 저희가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그 수능 어플 지인이세요? 대표?
어, 지인분이 그걸 런칭을 하셨고, 그래서 그걸로 이제 런칭을 한 당일날, 어, 대표님께서 남현희 감독님 사진을 가지고 그거를 여러 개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가장 비슷한 거를 이제 내가 만들어서 봤어 라고 하고 이제 선물로 이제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런 멘트가 생긴 겁니다.
네. 네네네. 오, 네. 오, 네. 아, 제가 이제 대리인, 대리인, 어, 제가 선생님 어, 뭐라고 불러드리면 아, 실장님이신데요.
어, 그냥 실장님이라고 불러주시면 편하게. 예, 예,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수진입니다.
아, 이수진 실장님? 아, 여자분이시죠?
예. 예.
네네네. 제가 그 실장님 그런 번호도 따로 하나 주시면은,
어, 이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전화를 받거든요.
아, 그냥 아예 이거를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 대표님 폰, 아예 개인 폰은 따로 있으시고, 성별에 대한 이 기사도 있더라고요.
예. 예. 오해도 정말 많이 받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서 또한, 어, 처음에 남현희 감독님도 여자라고 판단을 하셨었어요.
네. 아, 아, 진짜요?
네, 그런데, 네, 그런데 아니라는 거를 이제 뒤늦게 알게 된, 얘기를 하다가,
네. 아, 그 처음에는 그러면은 뭐 이제 언니 동생으로 부른 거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었음.
여자라고 생각하시면?
그런, 왜냐면 서로 존칭을, 네, 그 감독님, 아, 예, 대표님, 이렇게 존칭을 서로 주고받으셨었기 때문에, 네, 근데 뭐 따로 서로 뭐 잠을 자거나 놀러 가거나 이런 것이 이제 없으셨다 보니까, 그리고 대표님 또한 본인에 대해서 어딘가 알려지는 걸 원치 않아 하는 입장이셨어요.
아, 아, 네네네. 네네네네. 네. 아, 아, 그, 그 기사에도 나왔는데, 약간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뭔가 결혼식 전에 직접 모든 걸 밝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래서 더 궁금한 것 같아요.
네. 예. 예.
무슨 사정이 있는 거야, 도대체. <laughs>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기자분님이시니까 아시겠지만 아카데미 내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집안이 어디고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부분에 관련해서요?
네, 그 부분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기사가 나, 나갔고, 근데 아무래도 대표님은 이 차적인 피해를 막고 싶었던 거예요.
아, 네네네. 아, 네.
다른 누군가가 그 기사로 인해서 지금 현 지도자들도 힘들어해서 어, 얼마 전에 대표님께 전화가 와서 너무 힘들다 울었던 직원분이 있었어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직원분 한 분이 잘못은 했지만 이런 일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하셨고요.
네. 네네.
그래서 또 이런 이 차적인 피해가 있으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그 부분이 가장 컸던 부분이셔가지고 그러면 이런 상황 저런 상황 다 고려했을 때 내가 다 총바지를 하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었는데 저도 기자 생활을 안 했던 건 아닙니다.
네네네. 음, 음, 네. 어, 네.
저도 이제 그래서
아, 이수진 실장님도 기자셨어요?
네, 기자, 기자를 준비하는 과정에 있었었어요.
아, 기자 준비를 하셨구나.
아, 네. 네.
언론고시 뭐 준비를 하셨나요?
네, 근데 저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기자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네, 지인분들이 현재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요.
네. 아, 네네네.
근데 그렇게 사실 기자 입장에서는 제보자가 명확해야 그걸 기사화 쓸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네. 네. 뭐,
뭐 기자 입장에서는 늘 듣는 대로 글을 작성하고 판단은 대중이 하는 거라는 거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이제 성별 같은 거는 확실하게 사실 저희가 기사에 안 쓰더라도 뭐 아이디 카드, 패스포트라든지 그런 거에 딱 명확하게 성별 표기가 있으니까 뭐 저희가 확인을 했더니 실제로 남자분이 맞았다.
그런데
뭐 연, 연도도 맞고 한국에 왔다 갔다 하신 기록도 다 있다. 뭐 이런 거는 너무나 명백하게 해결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음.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laughs> 제가 말할 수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시잖아요.
<laughs> 어, 그럼 오프더를 사실은 이제 뭐 재력 부분이 가장 궁금한 거죠. 뭐 대중 입장에서도 그렇지 않을까요?
음, 네. 재력 입장에서 솔직히 남현희 감독님한테 이거는 정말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단 일 원도 받지 않았습니다.
네. 에, 에, 에. 아, 벤틀리를 올 현금으로 구매하신 거예요?
없고요.
뭐 벤틀리라고 얘기 나오던데.
예.
맞아요?
예.
아, 혹시 그 아이티가 코인이에요, 그러면? 저 자꾸 너무 찔러보는데.
아니요, 그런 거는, <laughs> 그런 거는 이제, 이제 아니고요.
<laughs>
그냥, 어, 스스로 무언가 열심히 공부도 많이 하시고, 뭐, 그랬던 분이신데, 뭐, 각,
네. 아, 네네. 그리고 집안에서도 어쨌든 물려받으신 유산 같은 게 많으시고.
없습니다.
어, 그런 게 없어요. 재벌 삼 개세라고 하셨으면 당연히 뭐 있지 않을까 해서 드린 말씀인데.
없습니다. 그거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본인이 지극히 본인의 힘으로 이룬 자산이시고요.
네.
네.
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없습니다.
네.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일확천금을, 어, 누린 거는 맞습니다.
로또 내셨어요?
어, 그러, <laughs> 그런 거는 맞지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미국 로또. <laughs> 파워볼 내신 거 아니에요? 아, 맞으세요?
그러니까, 일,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스스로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돈을 버는 이제 과정이 있었고,
네.
지금 가 친구들이랑 연락이 안 돼요. 알고 있어요?
일부러 연락을 안 하는 거예요.
왜 안 하는데요?
제가 못하게 했으니까. 이랑 저랑 사고 쳤고 그래서 야- 애가 생겼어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은 결혼해서 같이 함께 살아가려고 하면 집도 있어야 되고 아이를 키울 만한 서로의 능력이 충분히 있어야겠죠.
음, 이거는 뭐 현이랑 저희 엄마랑 가족들만 아는 거라
네.
그냥 막연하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아니 그냥 나는 언니 걱정되고 형부도 걱정되고 그냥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사이도 있잖아요. 그래서 전화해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언니 지금 바빠요?
통화 중이에요.
형부 제가 갈까요? 언니 옆에 제가 있는 게 낫지 않을까요?